미접종자는 회사 나오지 마. 방역패스에 직장인들 전전긍긍. 백신 안 맞으면 재택근무 명령. 미접종자는 이기적, 비아냥도. 동료와 점심 따로 먹어야. 정부가 미접종자 죄인으로 몰아가. 방역패스가 미접종자를 죄인으로 몰아가는 기분이 듭니다. 경기도에서 직장을 다니는 이모 씨는 지난주 금요일 회사로부터 백신 미접종자는 출근할 수 없습니다라는 전화를 받고 허탈감을 느꼈다. 그는 회사 통보를 받고 20일부터 재택근무에 들어간다. 이 씨의 회사는 코로나19 사태 2년 동안 재택근무를 한 적이 없다. 하지만 최근 전국 5차 대유행으로 인해 회사에서 매주 2회 진단검사 실시를 의무화한 데 이어 재택근무제를 도입했다. 최근 정부가 방역패스 적용시설을 확대한 것과 관련해 백신 미접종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다. 방역패스 시행 범위가 식당, 카페로 넓어지면서 일상에서 불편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나오는가 하면 직장생활 관련 방역패스 고충도 적지 않다. 이 씨는 회사에서 미접종자에 대한 불이익이나 권고 공지가 없었는데 너무 당황스럽다. 10일 후에 예정됐던 백신 접종도 당장 오늘로 당겼다며 직업 특성상 재택근무가 어려운데 2차 접종할 때까지는 출근할 수 없다고 한다고 한숨을 쉬었다. 그는 지난주에는 접종을 완료한 직원들과 같이 구내 식당에서 점심을 먹지 못하게 하더라며 엄연히 회사라는 조직 생활을 하고 있는데 혼자 밥을 먹고 왕따로 다녀야 하는 수준까지 됐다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또 회사에서 성실하게 진단검사를 받아왔는데도 이런 대우를 받을 줄은 몰랐다며 오랜만에 지인들과 연말 약속을 잡았지만 전부 취소했다. 방역패스가 죄를 짓지도 않은 미접종자를 궁지로 몰아넣는 느낌이 든다라고 말했다. 주변에 여성 호르몬 부작용자가 많았던 또 다른 직장인 이모 씨도 이번 방역패스 확대 실시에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인다.
그는 백신을 맞고 난 뒤 혹여나 임신과 관련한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 우려했다. 이 씨는 부작용을 겪는 사람들이 많은데도 인과성 인정이 어려워 보상받은 사람을 한 명도 보지 못했다며 실제로 미접종자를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거나 바이러스 전파자라고 보는 주변 접종자들도 있었다. 당분간 회사 점심을 혼자 먹어야 해 걱정이다. 라고 했다. 그러면서 방역 패스가 대중교통이나 마트, 병원까지 적용되면 어쩔 수 없이 백신을 맞아야 하지 않겠느냐며 그때까지는 최대한 접종을 미룰 예정이라고 말했다. 미접종자들은 지금부터 백신을 접종해도 당분간 식당에서 혼밥 신세를 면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인다. 방역 패스는 2차 접종을 마치고도 14일이 지나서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부산에서 직장을 다니는 1차 접종자 김모 씨도 접종을 하지 않으면 식당에서 혼자서만 밥을 먹을 수밖에 없어 조만간 화이자 2차를 맞을 예정이라며 2차 접종까지 해야 방역 패스를 쓸 수 있어 당분간 외식이나 모임은 포기해야 할 형편이라고 말했다. 방역 전문가들은 방역 패스가 현재 확산세를 줄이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다. 신규 확진자 3분의 2가 이미 백신 접종자이며 60세 이상 고령 확진자의 80%가량이 방역 패스 보유자이기 때문이다. 여기에 곧 오미크론 변이가 지역사회로 전파되면 2차까지 적용되는 방역 패스 제도가 무용지물이 될 것이다. 김우주 고대 구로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방역 패스를 실시한다고 감염 전파를 막는 데 효과는 없을 것이라며 방역 패스만 믿고 외려 개인 방역 수칙에 소홀해지는 경우가 많을 수 있어 방심 패스가 될 것이라고 경고한다. 그는 이어 의료기관이나 보건소 의료진 등 확진자와 밀접 접촉이 이루어지는 직종에 대해선 방역 패스를 시행하는 것이 합리적이지만 일반 국민 전체를 적용 대상에 포함하는 것은 미접종자를 차별하는 행위라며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인권 침해 문제가 있어 방역 패스를 시행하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오미크론 변이만 없어도 내년 2월쯤에는 확산세가 잡히겠지만 현재로서는 예단하기 어렵다. 1월 말이나 2월쯤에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될 가능성이 크다며 전파력도 델타 변이보다 커 2차 접종만으로는 오미크론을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Don't You know? Don't judge me. I just wish he knew. That's just like you.
I miss you all I need you. I want you. Hey.